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찾아왔습니다. 트래블데일리와 여행중개소, 여행중개소와 트래블데일리가 매일매일 찾아오고 있습니다. 지겹더라도 봐주십시오. 저는 계속 계속 매일매일 찾아올 예정입니다. 오늘 제가 약간 up돼 있습니다. 왜 up돼 있냐? 좋은 소식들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기사거리도 <laughs> 넘쳐서 몇 개는 내일로 미뤘습니다. 이럴 땐 정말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자, 헤드라인 먼저 짚어드릴게요. 호주 오픈 십이월에 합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릴게요. 사이판이 격리 잠깐 다시 했었잖아요. 격리 없애고 지원은 그대로 쭉 갑니다. 서울 지역에서 여행사 하시는 분들 공유 사무실 제공됩니다. 입주자 모집하고 있으니까 예, 제가 내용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아시아나항공 괌 노선 무려 열여덟 해 만에 운항을 재개합니다. 곧 있으면 대한항공이랑 합병이 될 거라고 보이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저희는 전해드립니다. 일본항공에서 단기간 근로계약직 사원 모집합니다. 연봉이 마-, 월급이 많지는 않은데, 어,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한번 또, 괜찮, 지금 뭐 혹시 일 없으신 분들은 한번, 어, 좀 고려해 보실 만한 일자리입니다. 에어서울이 괌 운항 재개를 맞이해서 프로모션 하고요. 아웃리거 리조트에서 사이버, 어, 세일 프로모션 하고요. 어, 십일월 이십사일에 서울 공정관광 포럼이 열린다는 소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행 중에서도 뭐 에프아이티, 에스아이티 있는데 디아이티라는 여행 혹시 들어보셨나요? 요거 관련 내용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크리스마스도 한 달 정도 남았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호주가 십이월부터 문을 엽니다. 호주의 총리가 오늘 밝혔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십일월 이십이일 날 밝혔습니다. 한국인과 일본을 대상으로 해서 문을 여는데, 호주는 옛부터 좀 일본을 조금, 예, 이렇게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죠? 일본의 그 뭐지요? 그 코로나십구 확진에 대한 데이터가 저희 한국 입장에서 봤을 땐 조금, 조금 그런 거시기 한 것 같아 보이죠. 근데 어쨌든, 예, 아무튼 한국에, 한국인도 여행을 갈 수 있으니까 굉장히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 대상은 백신 접종을 마친 후 칠 일 이상 경과한 자입니다. 그리고, 어, 지역은 좀 한정이 돼 있어요. 근데 뭐 한국인들이 많이 가는, 예, 많이 알려진 곳이에요. 뭐 일단 그 저기 어디야, 시드니가 있는 뉴 사우스 웨일즈 엔에스더블유, 그 다음에 빅토리아, 주, 그 다음에 호주 수도 특별구죠, 그죠? 예, 거기인데 일단 멜버, 아, 아무튼 아무튼 요렇게 요렇게 됐고요. 요렇게 됐고 여기에만 해당되고 요 외, 예, 요 외에 이동하는 다른 주나 어떤 그 territory 같은 경우는 격리 규제가 어떻게 되는지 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가장 큰 지역별로 격리 없이 입국이 가능하고요. 자, 만 열두 살 미만인데 건강상의 이유로 백신 접종이 면제되는 여행객들 있죠. 여기 이제 요 경우는 해당 기준에 미적용됩니다. 적용이 되지 않고 요 자세한 내용을 좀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이 세 이상 십칠 세 미만 백신 접종하지 않은 사람 많죠. 우리나라 특히 대한민국도 굉장히 많아요. 청소년의 경우 백신 접종을 마친 성인과 동행하면 호주 입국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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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이 통과, 예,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자녀랑 청소년 자녀랑 호주 가야 되는데 부모님이 맞았다 그러면 손잡고 같이, 예, 호주 입국하시면 돼요. 예. 백신 접종 증명서는 뭐, 어, 우리나라에서 발행하는 게 다 돼요. 예. 종이로도 되고 영문, 영문이어야겠지. 한글로 된 거를 호주 가서 들이밀면 호주에서 상당히 당황을 하시겠죠. 영문, 예, 영문이고 종이든 디지털 증명서든 다 됩니다. 자, 조건은 대한민국 여권 소지자가 한국에서 출발할 때 적용이 돼요. 한국에서 출발할 때. 근데 대한민국 여권은 가지고 있는데 다른 나라에서 출발할 경우는 이번에 정책에 해당은 되지 않아요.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아울러 대한민국 국민이 대한민국 국적이 아닌 가족과 호주로 여행을 희망할 경우 면제 사항이 적용되지 않아요. 예, 자가격리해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호주 여행 제, 제한 제, 면제 제도인 Travel Exemption, 예, Exemption, 예, Exemption입니까? 예, Exemption을 요거 신청을 해서 건별로, 건별로, 어, 승인을 받으셔야 돼요. 예, 요 사이트가 있으니까 건별로 입국 요거 반드시 그 하셔야 되고, 격리 면제로 호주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유효한 호주 비자나 입국 허가증 있어야 되겠죠. 여행객 또는 비즈니스 출장이 목적일 경우 이티에이 모바일 앱을 통해서, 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티에이 뭔지 다 아시죠? 전자비자. 예. 그 외 목적의 방문일 경우 호주 이민성 비자 페이지에서 비자 신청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레저 여행 빼고 그 외 다른 건 뭐 이민 관 당연히 그런 거겠지. 이건 뭐 근데 이민 얘기는 뭐 우리 저기 성격에 맞지 않은 것 같고, 우리 트래블데일리 우리 그 레저 여행 그거에는 아무튼 십이월 일일부터 자가격리, 어째 격리 없이 호주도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굉장히 그 우리 관계 업계에서는 그 지금 특히 호주 쪽 뭐 랜드나 이런 하신 분들이 오늘 굉장히 반가운 소식으로 받아들이고 있고요. 그리고 그, 어, 뭐죠?
어, 뭐, 뭐, 어떤 분은 잠깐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교차 접종만 허용. 이런 거 아니에요. 교차 접종은, 그러니까 이 차까지 맞으면 다 돼요. 이 차까지 맞으면 되고, 허용되는 백신도 우리 특히 한국에서 맞은 백신 그건 다 되니까 그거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어, 아무튼 청소년인데 백신 안 맞았다 그러면 부모님 손 잡고 들어가면 된다는 게 이게 핵심이고, 아무튼 잘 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타 지역도 좀 더 좀 다시 빨리빨리 돼야 될 것 같고, 아마 사월에도 항공기 하나가 지금 다시 그 운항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월 어디 항공이라고 그랬더라. 내가 오늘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취재하면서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 아, 무슨 jet, jet, jet 그건가? 아, 아무튼 아 기억이 안 나요. 아, 아실 거예요. 아마 계신 분들. 그죠? 아무튼 호주 잘 됐습니다. 축하드리고 박수 이럴 때. 네, 호주. 자, 그 다음 어, 사이판 소식 또 들어와 있어요. 사이판. 사이판이 음, 십이월 일일부터, 야 십이월 일일부터 하는 게 맞네. 사이판이 확 열었다가 트래블 버블 다시 격리를 좀 했었죠. 근데 요거 격리 이제 십이월 일일부터 없어. 없고, 백신 접종 다 맞은 사람이면 오 일 의무 격리 해제가 돼요. 해제되고 지원은 그대로, 예, 되는데, 자, 십이월 일일 이후 사이판이 속한 북미, 북마리아나 제도로 여행을 떠나는 한국인 백신 접종 완료자는 사이판 도착 즉시 여행, 음, 사 패키지 일정, 여행사의 패키지 일정 시작할 수 있습니다. 격리 해제와 더불어서 지원은 유지가 되는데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북마리아나 정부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파격적인 오박 숙박 지원을 결정했는데, 현지 호텔 격리를 포함하고 있던 기존의 사이판 패키지 여행자들의 불편 최소화하기 위해 백신 접종 한국인 여행자를 위한 오박 호텔 투숙 비용, 투숙 비용 지원을 십이월 말일까지, 아, 십이월 말일 출발하는 자까지, 예, 유지한다고 전격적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기에는 오 일간의 호텔 조식 비용 지원도 포함이 되고요. 이로써 십이월 삼십일일 이내에 출발하는 패키지의 기존 예약자면 사이판 도착 직후 의무격리가 없어진 후에도 사이판 및 이웃섬, 어디죠? 티니안 로타섬 여행을 즐기는 최소 칠 일 중 오 일은 북마리아나 정부 숙박 및 조식 지원 혜택 누릴 수 있습니다. 마음껏 누리세요. 알고 가야 돼. 모르고 가면 안 돼. 자, 그리고 한국인 여행자의 그 어떤 불편함, 네, 불편함 좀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결정을 좀 내렸대요. Thank you입니다. Thank you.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출발 예정된 모든 승객에게 이번 격리 해제로 인한 가격 변동으로 불편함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더불어 북마리아나 정부는 여행 중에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여행자에게, 한국인 여행자에게 치네, 치료비 전액 그냥 쏴줍니다. <laughs> 이 정도는 해야지.
좀 여행 좀 여행객 좀 받는다 뭐 이런 소리 나올 것 같습니다. 단, 단, 요거 좀 주의할 게 몇 개 있습니다. 단, 트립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트립. 모든 트립 프로그램, 한국 여행자에 대한 오 박 숙박, 조식 포함된 거죠. 요 지원을 연장하기 위해서는 여행자 개인에게 제공되는 여행지원금 카드의, 카드의 액수는 조금 조정이 됩니다. 십이월 십팔일까지 사이판으로 출발하는 칠 박 이하 체류 여행자는 기존과 동일한 방문하는 섬마다 이백오십 달러의 여행 지원금 카드를 받게 되고 팔 박 이상 체류 시는 각 섬당 오백 불 제공인데요. 십이월 십구일부터 말일까지 출발하는 승객은 방문하는 섬의 개수와 체류기간에 상관없이 약 백 달러의 여행자 지원금 카드를 제공을 받습니다. 트립 프로그램은 최소 이 인 이상 여행사 패키지 예약을 통해 북마리아나 제도를 여행하는 모든 여행자를 대상으로 십이월 말일까지 여행 경비를 지원하는 프로그램이죠. 예전에 저희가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트립 프로그램 혜택과 함께 사이판 및 이웃섬을 여행하고 싶으시다면, 어, 더블유티티씨 요거 세 개 여행관광협회 인증받은 패키지 상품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뭐 캐싱턴 호텔 사이판, 피아이씨 사이판 등등이 있어요. 자세한 건 저희 트래블데일리 텍스트 뉴스 보시면 되고요. 마리아나 관광청 본청 웹사이트 통해서 또 여러 가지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 출발자부터 사이판 도착 직후 피씨알 검사는 생략이 이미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 출발자를 시작으로 한국 도착 기준 칠십이 시간 이내에 받는 귀국용 피씨알 검사만이 의무적으로 남게 되고요. 단 여행기간 팔 박 이상의 장기 손님은 여행 오 일차에 피씨알, 한국 귀국 후 피씨알 검사, 한국 도착 칠십이 시간 내에 총 피씨알 검사 두 번 받으셔야 됩니다. 자, 아무튼 내용 더 있는데 너무 많아서 어. 아무튼 복잡한데 그래도 다 해줘, 지원을 해주니까 사이판 여행 참 허니문어들 이번 겨울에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소식. 한국관광공사에서 서울 지역에서요, 여행사 하시는 분들 공유사무실 지원 또 시작합니다. 지원 기간은 십이월부터 내년 유월까지 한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업체별로 일 인 사무공간이고요. 한 이백이십 개사 정도 될 것 같고, 여행업 등록업체, 소기업 또는 소상공인입니다. 예. 큰 여행사에서는 이렇게 할 일이 없겠죠. 예, 하시면 안 되고, 서울시 소재 기준, 본점 기준입니다. 업체고. 어, 그 다음에 여행업을 한 지 한 일 년 이상은 좀 돼야 돼요. 어, 그 다음에 선발 방법 등 상세, 어, 내용은 한국관광공사 홈페이지도 있고요. 예.
입주기업 음, 모집 신청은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며칠 안 남았어요. 사 일 남았어요. 이번 주까지입니다. 온라인 신청으로만 받아요. 십일월 십구일, 아, 이십구일 한국관광공사 홈페이지에 공지가 되고요. 문의는 공유사무실 운영 사무국이 있습니다. 여기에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온라인 신청도, 어, 그 저희 텍스트 뉴스 보시면 있는데, 어, 잘 찾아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 자, 어, 우리의 날개는 대한항공. 그 다음에 아시아나항공, 뭐, 그게 뭐였지? 우리의 날개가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이 뭐였지? 아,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냐? 예. 아무튼, 아시아나항공이, 어, 무려 열여덟 해 만에 십이월 이십삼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전날 괌 운항을 재개합니다. 코로나와 상관, 크게 코로나가 잘 좀 좋아지거나 그거랑 큰 상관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지금 쏙 들어간 얘기지만, 뭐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에서 괌쌀을 나눠, 노선 나눠, 하와이 노선이었나? 그때, 아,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네요. 괌이랑 하와이 노선 나눠 먹었나? 너 그거였습니까? 저 기억이 안 난다. 그 한 십 년 전 막 한참 있었던 얘기인데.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아시아나항공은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해외여행 수요 점차 늘어나고 있는 추세에 맞춰서, 이 추세에 맞췄다기보다는, 근데 이 의미가 없는 게 대한항공이랑 합병을 하면 <laughs> 의미가 없는 거잖아. 그죠? 예. 아무튼, 예, 그렇게 해서, 어, 그렇게 됩니다. 괌, 괌이고, 그 다음에 인천에서 아홉 시에 출발합니다. 현지에서는 또 십육 시에 출발해서 인천 도착하는 거고, 주 이 회, 목요일이랑 일요일 운항하고요. 어, 백, 큰 비행기가 뜨지는 않네요. 백팔십팔 석 규모의 에, 에어버스 삼이일 네오편 요 항공기 투입됩니다. 괌 입국하실 때 아시죠? 백신 접종 완료 영문증명서, 음성 확인서, 그다음 있으면 별도의 격리와 추가 검사 없이 바로 입국하시고요. 여행 후에 한국으로의 귀국 전 칠십이 시간 내에 피씨알 검사 한번 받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어, 관광청, 그러니까 괌 관광청에서는 한국 귀국하신 것들, 그 한국 귀국할 때 피씨알 검사 요 무료 제공하고 있습니다. 꼭 명심하시고요. 어, 아무튼 요 관련 웹도 쿠브이죠. 쿠브 그거 웹고 있으면 어느 시, 시설 이용할 때 편합니다. 편하고, 어, 아무튼 좋으니까 그 필수 서류들 꼼꼼히 가실 분들 챙기시고, 여행사분들은 그것도 꼼꼼히 챙겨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본항공이요. 김포 국제공항 국제선 청사 내 국제선 여객 운송 업무를 담당할, 어, 단시간 근로계약직 사원을 모집하는데요. 어, 지상직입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김포공항 국제선 청사구. 여-, 지원 자격은 연령 불문, 어, 일본어 및 영어 회화가 좀 능통하면 좋겠죠. 우선 채용이고요. 이 근무 조건이 일 일에 정규 근무 시간이 세 시간 반밖에 안 돼요. 그래서 월 평균 근무일은 십사에서 십육 일이고 주 십오 시간 미만, 월 육십 시간 미만이에요. 잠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이제 월급이 그러니까 그 저 비용 그 저기 저기가 많지 않어 않은데 그래도 이렇게 머니까 김포는 좀 머니 김포 근처에 계시는데 서울에 있는데 아무튼 좀 조건이 맞으면 네, 한번 지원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교통비도 실비로 지급이 되고 산재와 고용보험도 가입이 된다고 합니다. 제출 서류는 뭐 이력서, 표준 양식이 있어요. 자기소개서도 있고 제출 마감은 십이월 십날까지 예, 이렇게 되고 어, 서류 전형 합격자에 한하여 개별 통지하고 뭐 면접도 있고 뭐 있습니다. 서류 제출은 일본항공 한국지점 총무부, 예, 총무부입니다. 예, 찾아 들어가세요. 저희 텍스뉴스 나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 혹시나 혹시나 어, 좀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시와 서울관광재단은 이십사일 날 위드 코로나 시대 도시관광의 회복, 전환, 연결을 주제로 한 이천이십일 서울공정관광 포럼을 개최합니다. 공정관광이란 무엇이냐? 지역 주민의 삶과 문화를 존중하고 자연환경 피해 최소화하고 공정한 거래를 통해 여행으로 인한 이익이 지역 주민에게 돌아가는 것들 말하죠. 이번 포럼은 여러 가지 얘기 나눕니다. 이훈 한국관광학회장 또 저기 강연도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십구 회복 전환과 연결을 통한 새로운 관광 미래 뭐 이런 것도 있고. 그래서 근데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이 일부는 저희 참 현장 참석하고 또 이제 나머지 또 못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서울관광재단 유튜브 채널에서 온라인 생중계 된다는 어, 말씀을 드리고, 요거 현재 공식 홈페이지 있어요. 그 홈페이지 있는데 여기 통해서 사전 등록 이벤트 및 온라인 참가자를 모집하고 있으니까 어, 뭐 학계에 계신 분이나 학생이나 공정관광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신청하기 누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가 이제 수, 화요일자, 화요일자를 오늘 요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이번 주에도 어, 또 열심히 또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 라이브도 해야 되는데 할 건데요. 아직 주제를 못 정했어요. 참 이게 어렵습니다. 혹시 무슨 주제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 좀 있으신 분들 저희 댓글, 댓글 좀 많이 남겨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내일도 우리 여행업계 계신 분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